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올레길 시작점 1코스. 와, 10년 만이다. <laughs> 아,
하우스 알려줬단 말이야?
똑같은 것 같아. 똑같아, 도장. 여러분, 저희는 10년 전에 이곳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이곳을 같이 걷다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와, 시흥리 마을 이야기 맞아, 이거 있었어. 야, 이거 되게 <laughs> 많이 낡았다. 저희가 10년 전에 여기서 처음 만났으니까 다시 한번 걸어보는 게 어떠냐라고 생각해서 지금 여기 다시 왔거든요. 그날은 날씨가 너무 엉망이어갖고 진짜 눈앞에 뭐 보이는 게 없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그 1코스가 굉장히 아름답다고 하는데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때는 제대로 느끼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남편이랑 한번 제대로 그 길을 걸어보려고 해요. 그때는 아침 7시? 아침 7시 정도에 출발을 했는데 지금 오후 1시거든요. 근데 1코스가 굉장히 길거든요. 15km가 넘는 거리예요. 더군다나 오름도 두 개를 지나야 돼요. 저희가 그날 어떻게 만났는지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시죠. 맞아, 이런 길이었어. 이런 길이었다.
얘는 뭐입니까?
<laughs> 메밀인데 다 이렇게 벌써 익어가고 있죠.
백과사전님?
이효석의 메밀꽃 필 무렵이라는 책이 있지 않습니까? 그 문학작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은 달밤에 흐드러지게 핀 하얀 메밀꽃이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참고로 메밀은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 백과사전에서 봤습니다. 메밀.
헛소리 하지.
저 올레길 깃발 있잖아. 저걸 보면 마음이 좀 이상해. 몽글몽글하니.
그때 이러고 걸었잖아.
응.
비가 이렇게 오니까. <laughs> 근데 그땐 진짜 걷는 사람 많았는데.
게스트하우스에 모여가지고 다 올레길 어디 가냐를 얘기했지 뭐 어디 뭐 하러 왔냐라기보다 사실상 다 그냥 올레길 걷는다는 전제를 가지고 얘기를 했었잖아.
맞아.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가 묵었던 게스트하우스가 망한 것도 올레길이 망하면서 망한 거야.
했겠다.
1코스에서 우리가 걷고 난 다음에 1년 정도 뒤에 살인사건 났잖아.
응.
그러면서 정말 급격하게 쇠퇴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너무 안타깝지. 정말 예쁜 길인데. 안내소다. 우리 여기 들려가지고 물 한 잔 먹고. 아우, 시끄러. 첫 번째 오름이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렇게 높았어? 나 이렇게 올라온 기억이 없네.
근데 그때는 뭔가 좀 무섭기도 했어.
응.
여기 위에서 이렇게 보인다는 건 상상도 못했네. 와우, 풍경 좋다.
아,
바닥에 소똥 조심해요.
아유, 많이도 싸놨네. 야, 여기가 이렇게 좋은 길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뷰 좋은데?
그러게 이쁘다. 이제는 저게 다 박지로만 보여, 저런 게.
응.
아, 격세지감. 예전에는 이런 데크 같은 것도 없었는데. 뭔가 익숙하기도 하고 낯설기도 하고 조금 그래요. 예뻐. 되게 소소하게 예뻐. 제주는 진짜 이름난 곳을 찾아다니는 것보다 이렇게 트레킹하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 걷는 게 최고야 진짜. 아, 새소리 너무 좋다. 여기다. 저나무다, 저나무. 10년 사이에 나무가 좀 컸어. 그때 비 오고 안개가 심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곳에 딱 도착해서야 아, 그래도 뭔가 풍경다운 풍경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여기서 처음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좀 작았어요. 아, 10년 동안 많이 컸네요. 당신 옆에 그 나무 있잖아. 걔는 아예 있지도 않았어.
어. 참 디테일하게 기억하셔, 10년 전 걸.
말 하나가 여기서 그림같이 풀을 뜯어먹고 있었는데 그 장면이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이때까지는 서로 남편이랑 통성명도 안 했어요. 저기에 앉아가지고 물 한 잔 먹고 가야겠습니다.
야, 여기 이렇게 view가 좋았단 말이야?
아, 그러게. 와, 여기 너무 좋다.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게 너무 좋다, 그지? 꿀이다, 꿀. 새밖에 없어. 새는 오늘 모임 하나 봐. 청보리 아직 베지 않았네. 우와, 꽃 같아 무슨.
저까지 계속 있어.
살짝 들어가 볼까?
안 밟고 들어갈 수 있어?
그럼 여기 다 길이 있어.
가긴 했을 것 같은데.
여기야. 여기에서 우리가 손 사진 찍었어.
맞아, 네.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여기서 잠깐 쉬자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었지?
맞아.
맞네, 여기네. 여기에 딱 걸터 앉아가지고 너무 비를 많이 맞아서 손이 부르터서 손 줘봐. 아니야, 여기 조금 쏘리, 이쪽에서 이렇게 찰칵 이러고 찍었지. 그 사진 있지 않나? 와, 이게 그대로 있다니. 정자. 와, 반갑다. 이게 기억이다. 손사진을 찍고 서로에 대한 긴장 같은 게 풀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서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 여기서부터 내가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야. 당신이랑 나랑 말이 조금씩 통하기 시작하면서 나한테 관심 가지면 어떡하지? 이런 느낌 있잖아. 이성으로 나한테 관심을 보이면 어떡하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닌데 라고 생각할 즈음에 당신한테 전화벨이 울렸어. 전화 오네요. 그랬는데 당신이 잠시만요. 저 전화 좀 받을게요. 라고 하면서 여기로 올라갔어. 나는 누구랑 통화하는지는 몰라. 쳐다봤는데 그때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다행이다. 여자친구 있구나. 전화를 저쪽에서 받으러 가는 건 굳이 여자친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심을 그때 확 했어. 아, 얘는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이제 상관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부터 내가 마음을 당신한테 확 열고, 그때부터 당신이랑 되게 재밌게 길을 걷기 시작했어. 하지만 여자친구가 아니었지. 회사 사람이었지.
회사도 아니지. 그 당시에 나는 회사가 없었으니까.
응, 뭐였어?
어? 몰라. 또 기억이 안 나. 나는 자기처럼 기억력이 좋지 않아.
업무 관련한 거라고 그때 예전에 당신이 얘기를 했었어. 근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여자친구인 줄 알고 되게 안심하고 있었어. 딱 저기서 전화 받고 나는 이쪽으로 쭉 이렇게 해서 룰루랄라 제 여자친구 있다. 이제 쟤랑 편하게 놀아도 되겠다 이러고 생각하고 갔고, 당신이 전화 끝나고 호로록 이렇게 와갖고 같이 합류해서 같이 걸었지.
옛날에 이렇게 기억력이 좋았는데 요새는 왜 이럴까?
수국이다. <laughs> 당신 여자친구가 없었답니다.
아이 귀여워.
있었는 줄 알았죠. 에헴. 여보, 제 강아지 봐. 꼬리
꼬리만 팔랑팔랑.
움직이긴 싫고 반갑고. 쟤 뭐야?
반가운 거 맞아?
반갑지.
꼬리
반가우니까 꼬리가 저렇게 프로펠러지.
눈만 꿈뻑꿈뻑 하면서.
우리 그때도 이런 강아지 진짜 많이 쫓아다녔는데, 그지?
응, 맞아.
응.
묶여있구나. 에휴,
아니야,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가자, 여보, 일어나.
아이고.
가자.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쉬어. 이런 길에서 계속 강아지가 쫓아와가지고. 근데 아까 그 묶여있는 그 강아지 또 종이었어. 똑같아! 거기 사진 보면.
제 엄마일지도 모르네.
이제 도로가 시작이 됩니까? 저기 오면서 물웅덩이가 고여 있었잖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발로 이렇게 당신한테 물로 팍 치니까 당신도 나한테 물로 팍 쳤잖아.
응, 응.
그리고 강아지가 계속 따라오니까 강아지랑 같이 놀기도 하고, 그때 나 까만색 바지, 쫄바지 입었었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바지가 반짝반짝 빛나니까 내가 당신한테 내 허벅지 무릎을 이렇게 탁 치면서 <laughs> 가죽 바지 같지 않아요? 내가 막 이러니까 당신이 어이없어하고. 그래, 이러면서 조금씩 정이 들기 시작했어. 저 길에서. 그리고 이제 이 길을 걷기 시작했지. 와.
뭐 이제 무덤덤하지 않아?
오, 와, 와, 와. 하지만 저기에도 있습니다.
뭐야? 이게 아니구나. 빵이네.
다나, 현우. 옛날에 이런 거 이름 쓰면 막 울고 그랬는데. 근데 이거 이 동네 사람들이 낙서한 게 아니네.
다녀강 게시판.
전주 불주먹 막 이런 거네. 동네 애들이 먼저 시작을 했겠지? 아까는 농지길이었다면 정말 여기는 완연한 마을길이네.
마을길.
이 길을 가면서는 별다른 추억이 없다.
기억이 없지.
기억이 아무것도 없어.
문 닫았네.
문이 열려 있어서 여기서 쉬어갈 수 있게. 아, 시간만 있으면 여기서 조금 쉬어가고 싶다. 하지만 우린 시간이 없지. 길거리 할머니 앉아 계시는 거, 아, 정겹다.
인생 가수도 알아듣지 못해.
저기 단지들이 쪼로로로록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확실히 10년 전에는 없었습니다. 제주는 많이 발전했네요. 본격적인 바닷길의 시작입니다. 와, 물 맑은 거 봐.
기억난다.
저길 넘어야지. 그래야 1코스가 끝나지. 아직 멀었다.
쭉 걸어서.
바닷길의 시작. 제가 이 길을 걸을 때까지만 해도 이 양반이랑 사이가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목화 휴게소가 나오거든요. 그곳에서 이 양반이랑 크게 싸웠다고 해야 되나? 네. 그곳에서 이 양반에게 아주 크게 실망을 하고 손절을 하기로 제가 마음을 먹습니다.
결과는 좋았잖아.
아, 몰라. 얘기하기도 싫어. <laughs> 아, 발에서 불이 나기 시작한다. 이 널려있는 한치들. 10년 전 저는 이게 그렇게도 먹고 싶었습니다. 저기 목화 휴게소에 들려서 한치를 하나 먹고 가자고 제가 사람들을 꼬셨습니다. 와, 근데 진짜 상전벽해라는 말이 딱 요만했는데 지금 그 옆에 이렇게 커진 거야. 선생님, 한치 한 마리 얼마예요?
7,000원.
7,000원이요? 7,000원 괜찮은데? 그날 사실 날씨가 좀 쌀쌀했거든요. 근데 저는 저 한치만 먹고 싶었는데 갑자기 이 양반이 주인 아주머니한테 혹시 여기 소주 없어요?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나한테 소주 한 잔을 마셔보라고. 그래서 싫다고 그랬더니 마셔보라고. 그리고 또 싫다고. 그래도 굳이 또 마셔보라고. 왜 싫다고. 나 소주 싫어한다고. 소주 못 먹는다고. 난 그냥 오징어만 먹을 거라고 제가 그때 화를 냈어요. 화를 냈더니 더 화를 내면서 아니다, 이렇게 추운 날에는 한 잔 마셔야 된다.
내가 또 언제 화를 냈어.
화를 냈지.
아니야.
그럼 그게 화를 낸 게 아니다? 그러면은 그냥 권유한 거다? 권유를 그렇게 빡세게 해?
광고하는 거지.
<laughs> 내가 너무 짜증은 나지만 내가 이거를 한 잔 마셔야지만 끝날 것 같았어. 나 그날 태어나서 한라산 소주 처음 마셔본 날이야.
근데 그 뒤로 어디 가서 한라산 소주 맛있다고 말하고 다니잖아 맨날.
아, 뭐 어쨌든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얘는 되게 반사회적인 아이구나. 약간 사이코패스 기질이 있구나. 이런 애는 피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쉬자 이러고 그냥 소주 한 잔을 마시고 털었지. 그때 당신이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한 잔 더 마셔요. 더 마시라고 더 마시라고 하도 또 옆에 또 생 하는 거야. 한 잔 반을 먹었어. 근데 신기한 게 그 한 잔 반을 마시니까 몸이 따뜻해져. <laughs> 그 사이에 그걸 딱 캐치하고 거봐요. 괜찮죠? 마시라고 해서 마시니까 몸이 좀 따뜻해졌죠? 내 말 듣기 잘했죠? 옆에서 계속 막 이렇게 생색을 내는 거야. 정말 약간 반사회적인 사이코패스 기질도 있지만 재수없는 기질도 있구나라는 걸 내가 그때 깨달았지. 말을 섞으면 안 되겠구나. 말을 섞었다가 자칫 그게 친분으로 이어지면 걷잡을 수 없을 테니까 어떻게 됐건 간에 얘를 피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지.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저 혼자 갈게요가 시작이 된 거야.
근데 맞아, 그때 내가 너무 좀 무례했어. 인정해.
10년 만에 인정하냐? 제가 이걸 가지고요 정말 너무 억울해가지고 결혼 10년 내내 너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었냐, 그때 너무했다라고 말을 해도 결과적으로 잘 된 거 아니냐, 계속 이런 식으로 일관하는 아주 못된 놈이었습니다. <laughs> 10년을 사니까 이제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을 하네요. 여기서 맥주 한 잔에 한치 조금 뜯어먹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다리기도 해야 될 것 같고 마저 길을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저 갑시다. 응. 먹고 나니 좋더라고. 그건 인정해. 괜찮았어. 한라산 맛있더라. 아, 오늘 밤에 한라산 먹을까? 그 다음부터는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마음의 결정을 했죠. 이 사람과 멀어지기로. 자꾸 제가 핑계를 댑니다. 신발끈 좀 묶고 여기 옷도 좀 정리하고 갈게요. 먼저들 가세요. 다들 쭈삣쭈삣 하는데 이 사람이 기다릴게요. 조금 더 가서 저 여기서 가방 정리 좀 할게요. 먼저 가세요. 라고 하니까 기다릴게요. 이러면서 저 가방 정리하는 거 그 옆에서 계속 기다리고 계속해서 시도를 하는데 계속해서 실패했죠. 왜 그랬습니까?
그래도 같이 가고 있었는데 기다렸다 같이 가는 게 매너지.
오, 현재 9km입니다. 요즘 힙스터는 샌들 안에 양말 신어. 오, 저기 성산일출봉 보인다. 성산일출봉이 오니까 새삼 또 빡이 치네. 와, 여기 되게 좋아 보인다. 음악도 나오는 노래가 되게 좋아. 오, 여기 되게 괜찮아 보인다. 그지? 다리가 너무 아프지만 힘을 내보겠습니다. 오오오, 성산일출봉이 더 가까워졌다. 1코스를 걷다 보니까 엊그저께 우도 들어갈 때 저기 터미널에서 들어갔거든요. 거기를 또 오네요. 비 맞으면서 여기서 여기 뒤에 보면은 성산항을 저희가 지나쳐 왔거든요. 이때쯤에 제가 생각을 굳힙니다. 성산항까지 오면서 정말 별별 생각을 다 했어요. 제가 모른 척하는 것일까? 진짜 모르는 것일까? 제발 먼저 가세요. 저 혼자 있을게요. 이렇게 말을 해도 끝까지 혼자 안 놔뒀거든요. 근데 걸을 사람이 가방 정리할 게 뭐 있어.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그래봤자 물이랑 뭐 이런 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 이거 계속 가방 정리하기도 민망하고 그냥 솔직하게 네가 싫어서 그러는데 나 혼자 있게 냅두면 안 돼요 라고 말을 할까? 아니면 제발 먼저 가세요 이러고 끝까지 부탁을 해볼까? 제가 솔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산항에서 제가 가방을 딱 내려놓고, 죄송한데요, <laughs> 저 혼자 있고 싶어서 그랬던 거예요. 혼자 걷고 싶어서 제주도에 왔는데 1코스에서 여기까지 너무 많이 함께 왔네요. 이제부터는 저 혼자 걸을게요. 먼저 가세요. 라고 제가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남편이 그때 뭐라 그랬냐면, 네, 그러셨구나. 왜 그랬어요? 같이 가시죠. 이래버리는. 말이 안 통하는 거야. 진짜. 야, 나 정말 이 마. 딱 지금의 웃음처럼 방긋 웃으면서 안 돼. <laughs> 내가 뭐 크게 잘못한 건가? 내가 쟤한테 잘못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렇게 혼자 있게 해달라고 비는 건가? 도대체 저 자식은 나한테 왜 그러지? 환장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 결심이 뭐냐면, 여러분, 저는 성산 일출봉을 가야겠으니 당신들은 먼저 가세요. 1코스에 성산 일출봉을 올라가는 코스가 아예 없어요. 그리고 1코스가 15km가 넘는 굉장히 긴 길이기 때문에 성산 일출봉을 들리면 1코스를 완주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하지라서 낮이 되게 긴데 그때는 낮도 되게 짧았어요. 제 머릿속의 <laughs> 생각으로는 내가 성산 일출봉을 가면 사람들은 안 따라오겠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저 등산 엄청 싫어해요. 여기 성산 일출봉 관심도 없어요. 어떻게든 이 자식을 떼내야 된다는 생각만으로 제가, 여러분 저는 성산 일출봉을 갈 겁니다. 여러분들 안녕, adiós 딱 이랬는데 갑자기 이 양반이, 그때 당신 뭐라 그랬지?
구체적인 멘트는 기억 안 나는데 나도 같이 가자 그랬지 일단은. <laughs>
근데 나는 그때 그 전날 당신이 성산 일출봉을 갔다라는 정보를 입수했잖아. 그래서 얘가 거기까지 따라오지 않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성산 일출봉을 따라온다는 거야. 와, 망했다. 여러분, 저는 성산 일출봉을 올라갈 마음이 일도 없었어요. 그냥 그 근처에 짱 박혀 있다가 이 사람들이 먼저 가면 조금 있다가 뒤따라서 혼자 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성산 일출봉을 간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같이 가자 그러고 나머지 사람들은 저희는 거기는 관심 없어요 이러면서 나머지 사람들은 먼저 가고 이 사람과 나만 둘이 남겨진 거예요. 성산 일출봉 앞에 떡하니. 이제 와서 저희 그쪽 떼놓으려고 성산일출봉 간다고 뻥쳤어 이렇게 말할 수도 없잖아. 그래서 그때부터 원치 않는 성산일출봉에 등산이 시작하게 된 거예요. 정말 해맑은 표정으로 아무런 의심 없이 올라가시죠 이러는 거야. <laughs> 팔이 아파 죽겠는데 10km를 넘게 걸었는데. 아, 근데 지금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지금 발모가지가 뻐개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풍경을 보면서 걸으니까 힘이 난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여기서 다 가고 저는 여기서 이상한 사람하고 둘이 남아있는데 그 사람하고 같이 여기 성산일출봉에 올라가기가 너무 싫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꾀를 낸 게, 제가 아이폰 배터리가 없다, 배터리가 없어서 여기서 충전을 하고 가야 된다, 한 30분 이상 걸릴 것 같으니 너 먼저 올라가라 라고 이랬더니 그걸 또 굳이 기다린다고. 휴대폰을 들고 여기 가가지고 충전을 맡겼죠. 그때 당시 편의점이었는데 저 지금 아이폰 배터리가 없는데 이거 충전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걸 옆에서 보고 있던 이 양반이 저한테 대뜸 그러는 거예요. 앱등이세요? 그 당시에 앱등이라는 말은 정말 아이폰 유저에게 정말 최고의 모욕이었거든요. 저는 그 말을 뭐 어디 트위터나 이런 데서나 쓰는 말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사람이 오프라인에서 저한테 직접적으로 앱등이세요 라는 말을 저는 그때 처음 들었어요. 너무 충격을 먹어가지고 뭐라고요? 이러고 되물었더니, 아니 삼성폰도 휴대폰이고 아이폰도 휴대폰인데 보통 휴대폰 쓰는 사람들은 다 휴대폰 충전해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데 아이폰 쓰는 사람들은 꼭 아이폰 충전해도 돼요? 라고 물어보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이러면서 앱등이니까 그러는 거라고. 정말 저는 그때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요. 하루 종일 참았던 게 거기서 터졌죠. 이 사람은 진짜 이상한 사람이에요. 처음에 만나서 싫다고 벗어나려고 하는데도 자기 무리에서 벗어나지도 못하게 하고요. 술 마시기 싫다는데도 계속 강권해서 술을 마시게 하더니 제가 무리해서 벗어나니까 굳이 따라와서는 앱등이냐고 시비를 붙이는 사람인 거죠. 정말 머리 끝까지 화가 나가지고 지금 도대체 저한테 무슨 말을 하시는 거냐고. 아니 내가 앱등이건 곱등이건 그게 무슨 상관이야. 지랑 처음 만났는데. 너무 화가 나는데 생글생글 웃으면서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러는 거야. 정말 와 진짜 저는 이 곱등이가 랑 여기를 올라가게 된 거죠. 성산일출봉 올라가 보신 분 아시겠지만 저기가 층층이 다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당신부터 올라가셔라. 그리고 올라가게 냅두고 저는 밑으로 도망치려고 그랬어요. 아니라고, 먼저 가시라고 그러더니 제 등 뒤에 딱 서서 도망갈 틈을 안 주는 거예요. 어영부영 하다가 꼭대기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진짜 정말 쉬지도 않고 올라갔거든요. 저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진짜 숨이, 이제 잠깐 마스크를 벗고 보여드리자면 <laughs> 이렇게 쉬면서 올라갔어요. 정말 아직도 생각하면 너무 열받아. 원치 않는 등산을 <laughs> 15km를 걸었는데 정상에서 저쪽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는데 뒤에서 밀까? 막 이런 <laughs> 생각했어요. 정말 죽여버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도 살인은 하면 안 되지라고 생각해서 얼른 도망쳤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눈치가 빨라. 제가 도망친 걸 아니까 후다닥 쫓아오더라고요.
뭘 또 후다닥 쫓아 같이 내려가는 거 보고 같이 내려간 거지.
아, 내가 느끼기엔 충분히 쫓아왔다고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당신이 한 짓을 생각해보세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근데 사람 마음이 진짜 신기해요. 이게 올라갈 때까지만 해도 분노에 극에 달하고 이 남성에 대한 혐오가 극에 달았는데 같이 그렇게 고생을 하고 내려오니까 나름 기분이 괜찮더라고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인체의 신비인데 드디어 끝났다. 이 개고생이 드디어 끝났다. 이 등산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내려놓게 됐어요. 아, 그래, 따라오려면 따라와라. 깜깜한 밤이 됐는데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내려놓게 됐죠. 그게 저희의 첫날이었습니다. 갑자기 수국이 또 뭔가 막바지라서 저도 여기 수국 뒤에서 사진을 조금 찍을까 했는데 이미 린스타 하시는 분들이 점령하셔가지고 뭔가 좀 부끄러워요. 저는 셀카 같은 거 좀 잘 못 찍는 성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지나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수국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사실 이제 별로 감흥도 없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하루가 이렇게 끝나가네요. 아, 기분 좋다. 아이고, 저기 참 꼭 붙어 계시네. 와, 여기서 누가 차박하신다. 야, 여기 명당이다 진짜. 광치기 해변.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지금도 이렇게 기분이 좋지만 10년 전에 그날도 광치기 해변을 걸을 때는 기분이 좋았어요. 이 고생한 나날들이 이제 끝이니까. 안녕. 그 성취감이라고 하죠. 목표를 끝냈다는 그 성취감에 젖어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 제 옆에 곱등이 같은 애가 있건 말건 광치기 해변에서만큼은 되게 행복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1코스가 끝이 납니다. 야호! 아, 너무 좋다.
1코스가 끝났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2코스. 너무 개운해. 너무 행복해.
I am time traveling.